안녕하세요. 설아티비입니다. 오늘은 과연 기독교 예언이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까 하는 문제로 나왔습니다. 제가 사역단체의 총무이사로 있으면서 수많은 분들이 자신들의 문제를 가지고 예언을 받으러 나오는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다 해결받는 것도 봤습니다. 물론 오늘 나눌 얘기가 제 개인의 얘기가 아니라 제가 보고 들은 그런 이야기지만 저도 그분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그분들과 함께 하셨듯이 나와도 함께 하시겠구나 하는 것들을 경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삶의 문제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그렇게 믿고 경험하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어떤 대기업의 가족분이 예언 카페에 오셨어요. 그분이 큰 섬을 소유하고 계셨는데 그 섬을 팔아야 되는 상황이 왔어요. 그런데 오랫동안 법적인 문제로 팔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예언 카페에서 예언을 받고 해결함을 받으셨는데 재미있는 거는 예언 중에 하나님께서 저희 목사님에게 어떤 장면을 보여주셨어요. 삼위이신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예수님께서 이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회의를 하고 계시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분을 구제해 줄 수 있을까? 어떤 작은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라도 없나 해서 다 뒤져보고 여러 가지를 보면서 세 분이서 열띠게 토론하고 회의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굉장히 충격적이지 않으세요? 삼위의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 나라의 일, 선교나 구제, 어떤 거룩한 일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 개인의 문제인데 이렇게 열심히 회의를 하고 계시다는 것이 놀랍지 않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분이 의로운 일을 했나 보지. 그분이 나보다 착하신가 보지. 나보다 믿음이 좋으신가 보지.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의로움이나 나의 착함, 다른 것들, 내가 행한 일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아들을 보시고 그 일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행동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는 저렇게 적극적으로 내 일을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시는구나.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구나. 하나님이 그런 사랑이신 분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저는 그 전까지는 제가 하나님 나라 관련된 일에 대해서 기도할 때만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일들, 사적인 일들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해결해 주기를 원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저희 사역단체에 천연 화장품을 만드는 사업부가 있어요. 그런데 그 대표님께서 예언을 받으셨는데 대표님께서 원래부터 사업을 하셨던 분이 아니라 가정주부셨는데 네가 화장품을 사업을 하게 될 것이라 하는 예언을 받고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오신 겁니다. 그런데 단순히 사업을 시작한다고 사업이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화장품 사업을 하려면 굉장히 법적으로 까다로운 부분도 있고 취득해야 될 자격증도 있고 자격 요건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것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화학 관련 그런 4년제 학위를 얻어야 되는 것도 있었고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그런 나라의 법을 바꿔서 네가 그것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 하는 예언이 나왔습니다. 그러고 정말 놀랍게도 얼마 안 지나서 나라에서 법을 개정했다고 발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분이 법적으로 모든 자격 요건을 갖추고 지금 사업체를 일으켜서 브랜드도 만들고 개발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또 이걸 통해서 아, 하나님께서는 나라의 법도 고치시고 만지시는구나 하는 것을 경험했어요. 물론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세계와 우주를 통치한다고 믿고 있음에도 실질적으로 이것들을 보니 정말 저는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대표님이 개인적인 이익 때문에 사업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업도 하시는 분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개인의 사업 그리고 또 여러분들의 직장 관련된 그런 일과 문제들도 법을 바꿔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해결해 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직장 일까지도 관심이 많으신 분입니다. 세 번째는 어떤 한 권사님께서 자신의 집이 오랫동안 법적인 문제와 얽혀 있어서 팔리지가 않았던 그런 사례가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유명하다고 하는 목사님들도 다 찾아가고 예언도 받아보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도 팔리지 않았고 결국 소문을 듣고 저희 예언 카페에 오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께서 그 사유지에 방문해서 사역도 해주시고 기도도 해주시고 많은 일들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처음부터 이 집이 그동안 팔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 목사님들의 사역을 통해서 팔리게 될 경우 집에 대한 십일조를 저희 사역단체에 하겠다고 계속적으로 약속을 해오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돕는 자를 보내주셔서 이 집을 팔기 위한 부동산 관련된 그런 중개인 분께서도 십일조를 한다고 하시니까 그러면 이 집이 최대한 정당한 값, 좋은 값에 팔릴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 해서 정말 받을 수 없는 금액을 가지고 이 집이 팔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랍게 하나님께서 예언에 이 집이 법이 바뀌어서 팔리게 될 거라고 예언하셨고 정말 그 문제가 해결되어서 집이 팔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분이 집이 팔리고 나니 여러 가지 이유를 말씀하시면서 저희 예언 카페에 더 이상 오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그거는 굉장히 제가 평가할 부분은 아니지만 안타까운 그런 부분이 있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개인의 소유에 관한 일들, 이런 사적인 일들까지도 굉장히 관심이 있으시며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쯤에서 질문을 갖게 되실 거예요. 그래, 그분들은 믿음도 좋고 뭔가 하나님께 잘한 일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겠지. 과연 나한테도, 나 개인에게도 이런 일들을 하실까? 나 한 사람 때문에 법을 바꾸시고 말도 안 되는 일들을 행하실까? 이런 질문을 갖게 되실 거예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이것을 주관적인 믿음이라고 합니다. 저희 목사님께서 항상 말씀하시기를 주관적인 믿음을 가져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건이나 어떤 돌파되는 일들이 일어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래, 나 개인을 위해서 일하신다, 하실 수 있다. 그런 것이 바로 주관적인 믿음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주관적인 믿음으로 구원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 한 사람을 위해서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실까요? 네, 맞습니다. 저 한 사람을 위해서도 또 여러분 한 사람을 위해서도 예수님은 그렇게 죽으시고 또 다시 사실 겁니다. 이것이 바로 주관적인 믿음입니다. 우리는 이런 주관적인 믿음을 가져야만 전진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주관적인 믿음 관련해서 한 가지 경험한 것들이 있는데요. 여러분과 오늘 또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자궁 수술을 하면서 그 아기를 가지면 안 되는 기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기간이 지나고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는데 몸은 다 준비가 됐고 난자나 정자에 이상이 없고 굉장히 건강하다. 하지만 제 나이가 있기 때문에 인공수정을 시도해보는 건 어떠냐고 권유를 하셨고 그렇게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아기를 가질 생각에 굉장히 기대감을 갖고 있었는데 병원에서 결과가 임신이 안 되었다고 나왔어요. 그래서 그 연락을 받고 굉장히 낙심이 있었지만 제가 또 위로를 받을 것이 말씀밖에 없기 때문에 그날 말씀을 보고 있었어요. 시편 말씀을 보고 있었는데 자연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순간 지금 뭔가 비가 쏟아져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위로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 생각이 드는 순간 제가 굉장히 두려움이 왔습니다. 왠지 하나님께서 제가 속으로 생각한 것까지 다 들으셨다는 그런 확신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왜 두려웠냐면요. 우리는 사실 부정적인 생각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좋은 생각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생각도 들으셨다면 다 들으셨을 텐데, 물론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내 생각과 신음소리까지 들으신다는 걸 알지만 굉장히 그것을 외면하면서 내 멋대로 살고 내 멋대로 행동할 때가, 생각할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그것에 좀 부끄러워지면서 하나님께서 들으셨구나 하면서 뭔가 마음이 덜컥했습니다. 덜컥한 순간 놀랍게도 갑자기 소나기가 엄청나게 쏟아지는 겁니다. 정말 비가 날씨 예고도 안 내었는데 엄청나게 밖에서 그 빗소리가 날 만큼 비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놀라기도 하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위로해 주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위로하시는구나 하는 위로를 제가 그 마음을 느끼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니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비를 내리셨다 이런 믿음을 가졌었는데, 아니지, 설마 나 하나 때문에 비를 내리시겠어? 그런 또 생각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생각이 드는 순간, 아니지. 그래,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잖아. 주관적인 믿음을 가져야 된다고. 그렇다면 다 우연이고 다 아무 일도 없어. 예수님도 나랑 상관이 없어. 그래서 목사님이 주관적인 믿음을 가지라고 하셨지. 그래, 그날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로하시기 위해 이 땅에 비를 내리셨다. 비가 내림으로써 나에게 나타나시고 말씀하셨다 하면서 제가 주관적인 믿음으로 굉장히 큰 위로를 받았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들이 성경에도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성경에도 있습니다. 열왕기하 20장을 보면 히스기야 왕이 나옵니다. 그가 병에 들어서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너에게 15년을 더 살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한 증거로 해시계의 그림자가 뒤로 10도가 물러가게 하는 것을 보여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실제로 해시계가 10도가 뒤로 물러나면서 히스기야에게 확증을 주셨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굳이 해시계를 뒤로 물러서까지 그렇게 확증을 주셔야 됐을까? 우주의 질서를 바꾸시면서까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분일까? 하는 생각이 있겠지만 하나님은 말씀에서처럼 정말 그렇게 하셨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나는 히스기야 왕처럼 위로운 일을 한 적이 없는데, 나는 죄도 많고 굉장히 부족한데 왜 하나님께서 과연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하실까 하는 그런 의문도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위로움, 나의 행동 때문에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그분은 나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나의 문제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적극적으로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나를 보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아들을 보시고 우리의 문제를 돌파시켜 주십니다. 물론 하나님이 도깨비 방망이처럼 뚝딱뚝딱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선한 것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과연 기독교 예언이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 줄까 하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나눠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많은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래서 왜 예언을 받으러 올 때도 굉장히 하나님께 부끄러울 수 있어요. 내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간다? 이것이 굉장히 죄책감이 들 수도 있고 부끄러운 문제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문제가 없다면 굉장히 하나님께 나아가기 힘들어요. 저 또한 하나님을 잊고 살다가 우리가 문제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 나아가고 엎드리고 더욱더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경험하는데요. 여러분들 문제를 가지고 나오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문제가 있다면 그걸 가지고 저희 예언 카페를 오시고 하나님께 나아오십시오. 여러분들이 그걸 해결받음으로써 하나님께서 과연 어떠한 분이신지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만나 경험해서 여러분들의 신앙이 더욱더 굳건해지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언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저에게 메일을 주시면 제가 어떻게 예언 카페로 올 수 있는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예언 카페는 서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에 있는 분들이 많이 연락을 주셨는데 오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요. 요즘은 KTX도 있고 빠르게 오실 수 있는 그런 대중교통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사소한 문제라도 가지고 나오셔서 하나님을 만나고 인생에 정말 큰 돌파를 경험하는 놀라운 터닝포인트가 되는 일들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